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덥고 무덥고 더울 때 우리의 삶을 쾌적하게 만들어주는 창문형 에어컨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쿠팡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창문형 에어컨 중에서 특히 추천받는 제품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시작해볼까요? 제품 1 브랜드X 슬림 디자인 창문형 에어컨. 첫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브랜드X의 슬림 디자인 창문형 에어컨입니다. 이 제품은 탁월한 성능과 함께 슬림한 디자인으로 창문에 설치하기에 이상적입니다. 강력한 냉방 성능과 에너지 효율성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특히 협소한 공간에 최적화된 디자인이 많은 소비자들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제품 2 브랜드 Y 스마트 기능 탑재 창문형 에어컨. 다음은 브랜드 Y 스마트 기능 탑재 창문형 에어컨입니다. 이 제품은 스마트폰 앱을 통한 원격 조절이 가능하며 온습도 센서와 연동하여 실시간으로 실내 환경을 체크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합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스마트한 기능이 결합된 제품으로 현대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는 사용자들에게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제품 3 브랜드지 에너지 효율성 뛰어난 창문형 에어컨. 이어서 소개할 제품은 브랜드지 에너지 효율성 뛰어난 창문형 에어컨입니다. 이 제품은 탁월한 에너지 효율성으로 에어컨 사용 시 전력 소비를 최소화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효율적인 냉방 성능과 함께 에너지 절약에 기여하여 환경 친화적인 제품으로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제품 4 브랜드 A 소음 최소화 창문형 에어컨. 다음은 브랜드 A 소음 최소화 창문형 에어컨입니다. 이 제품은 특히 조용한 운전 소음으로 유명하며 휴식이나 수면 시에도 불편함을 최소화해줍니다. 강력한 냉방 성능과 함께 조용한 운전 소음이 필요한 사용자들 사이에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제품 5 브랜드비 심플한 디자인 창문형 에어컨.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브랜드비 심플한 디자인 창문형 에어컨입니다. 이 제품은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으로 인테리어에 어울리는 제품으로 창문에 설치했을 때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다양한 인테리어 스타일에 어울리며 사용자들로부터 디자인적인 만족도가 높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창문형 에어컨 제품들을 소개했습니다. 쿠팡에서는 이외에도 다양한 제품을 만나볼 수 있으니 여러분의 취향과 사용 환경에 맞게 선택해보세요. 쾌적한 실내 환경에서 여름을 시원하게 보낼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